안녕하세요. 매주 인생 역전을 희망하는 모든 분들과 함께 한 줄기 희망을 품고 사는 소시민 복권 당첨입니다. 매주 복권 용지만 공유를 하다가 가끔씩 시간이 될 때는 이렇게 복권에 관련된 이야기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듣고 싶은 이야기나 알고 계시는 이야기들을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소소하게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로 해드릴 이야기는 실제 있었던 사건입니다. 로또는 당첨 액수가 많은 만큼 그와 관련된 사건 사고도 참 많죠? 아무래도 돈과 관련이 있다 보니 여러 가지 이해관계도 있을 거고 욕심들, 욕망들이 덕지덕지 붙으며 최악의 경우 인생 파국으로 치닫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명심하세요. 절대, 절대, 절대 복권 당첨 사실을 가족들에게조차 알리지 마라. 복권 당첨이 되면 어떨까요? 그때 기분이 엔돌핀이 폭발하고 하늘을 날아갈 것 같고 말 그대로 돈벼락 맞은 상태니까 기쁨에 제정신이 아닐 겁니다. 나도 모르게 이 행복한 인생 역전의 순간을 가족들에게도 연인에게도 친구에게도 모두 자랑하고 싶겠죠? 그동안 나한테 스트레스 줬던 회사의 김 부장, 싸대기 날리는 상상이 눈앞에 현실로 다가오는 순간이니까 세상 천지에 다 떠들고 다니고 싶을 겁니다. 내가 부자다. 내 인생이 바뀌었다. 하지만 명심하세요. 그 말을 하는 순간 돈벼락이 아니라 칼침을 맞을 수 있다는 사실을요. 오늘 말씀드릴 주인공도 기쁜 마음에 복권이 당첨된 사실을 가족들에게 공유하고 또 당첨금을 나눠주고 멋진 형, 착한 아들이 될 줄 알았으나 결국 피비린내 나는 파국으로 치달은 슬픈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불과 이 년 전입니다. 대한민국 전주의 한 시장에서는 한 남자가 대낮에 피를 흘리며 쓰러져 있었습니다. 목을 포함한 신체 곳곳에 수차례의 칼을 맞고 말이죠. 증오범죄로 볼 수 있었던 이 사건의 범인은 바로 피해자의 옆에서 멍하니 칼을 들고 앉아있던 남자였습니다. 그 남자는 바로 사망한 피해자의 친형이었죠. 친형은 피가 흥건하게 묻은 칼을 들고 초점 없는 눈으로 그저 멍하니 하늘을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이 두 사람 중에는 복권 일 등 당첨자가 있었는데요. 과연 누구였을까요? 그리고 그 복권이 뭐길래 그토록 우애가 깊었던 형제끼리 칼부림을 하게 만든 것일까요? 사건의 발단은 이천칠 년까지 거슬러 올라갑니다. 아주 부지런하고 가족을 끔찍하게도 아꼈던 민우 씨. 여기서 민우라는 이름은 가명입니다. 그런 민우 씨가 복권 일 등에 당첨되었습니다. 당첨금은 무려 세금을 제외하고도 십이억. 가난한 삶을 살던 그의 가족에게는 정말 인생 역전의 큰 금액이었죠. 근데 이 엄청난 당첨금을 민우 씨는 가족들에게 나눠줍니다. 없이 살아도 가족끼리 정이 있던 집안이었던 거죠. 친지들에게도 나눠주고 친구들에게도 돈을 빌려주고 특히 어머니, 누나, 남동생들에게 각각 일억씩을 줍니다. 그리고 자신을 위한 작은 정육점을 정읍에 차렸습니다. 장사는 그럭저럭 잘 됐습니다. 열심히 살았으니까요. 하지만 복권 당첨되면 주변 사람들을 정말 조심해야 돼요. 주변의 사기꾼들이 득실득실하거든요. 친구들에게 수억 원을 빌려주고 떼이고 사고까지 겹치면서 또다시 인생이 잘 안 풀리기 시작합니다. 돈을 거의 다 날려버리죠. 정육점도 하고 노가다 같은 것도 뛰고 어떻게든 다시 재기하기 위해 발버둥 쳤습니다. 하지만 역부족이죠. 결국에는 막내 동생에게 도움을 요청합니다. 막내 동생은 형 민우 씨에게 받은 일억 원에 자기 돈을 조금 더 보태 아파트를 하나 샀거든요. 야, 내가 도움을 줬으니까 네 아파트를 담보로 대출 좀 받자. 내가 원금과 이자는 낼게. 그렇게 동생이 아파트를 담보로 사천육백만 원을 대출받았습니다. 하지만 대출을 받고 나서도 정육점은 폐업 위기까지 몰리면서 동생에게 약속한 이자도 몇 달 동안 못 주게 되었습니다. 준 걸 다시 뺏긴다는 생각이었을까요? 보상 없이 주었던 형과는 달리 동생은 매달 나오는 대출금의 이자를 못마땅하게 여겼던 것 같습니다. 형이 갚아주기로 했으면서 이 독촉장이 왜 계속 나한테 날아오는 건데? 동생은 형에게 이자를 갚으라며 따지기 시작했고 우애가 좋았던 형제들은 그놈의 돈 때문에, 그 이십오만 원 이자 때문에 동생은 형에게 양아치라는 욕설까지 하게 됩니다. 이십오만 원 정도의 한 달 이자 때문에 말이죠.
민우 씨는 결국 만취 상태로 동생의 가게가 있는 전주로 향합니다. 그리고 실랑이 끝에 에휴. 민우 씨의 동생은 형이 휘두른 흉기에 등과 목을 수차례 찔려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숨졌고요. 더욱 충격적인 것은 형제가 다툼을 벌이는 장소에 동생의 아내와 초등학교 일 학년 딸이 함께 가게에 있었던 겁니다. 싸우는 순간 아내와 딸은 자리를 피했다고 하는데 동생이 칼에 찔리고 아내는 남편을 살리려고 지혈도 해봤지만 늦었죠. 인근 상인의 증언에 따르면 민우 씨가 가게에 오자마자 동생의 딸의 것으로 보이는 인형을 흉기로 찢어버렸고 동생이 거칠게 항의하며 나를 찌르라고 하자 민우 씨가 격분해 범행을 저질렀다 라고 증언하기도 했습니다. 결국 복권 일 등 당첨이라는 행운을 얻었지만 형은 십오 년형을 받고 감옥에 갇혔습니다. 사랑하던 동생도 잃었습니다. 복권 일 등 당첨금을 나눠 가질 정도로 우애가 좋았지만 그게 바로 비극의 씨앗이 되어버린 사건. 참 무섭습니다. 여러 가지 저희가 알 수 없는 또 다른 이야기가 있을 수도 있겠지만 돈이 참 무섭습니다. 모두가 인생 역전이라고 생각한 복권 당첨이 이렇게 한 가정에 비극을 불러올 수도 있다는 점이 참 안타깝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복권이 당첨되면 주변 사람들에게 알리고 가족들에게도 나눠주실 건가요? 의견들을 댓글로 달아주세요. 지금까지 복권 당첨이었습니다.